네, 반갑습니다. 수학요리사입니다. 마이크가 떨어졌네. 네. 네. 오늘 이제 그 개념 재료 손질하기 두 번째 시간이죠. 네, 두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이제 중복 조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그런 생각입니다. 중복 조합 문제 사실 이제 내용 자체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저와 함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 없이 바로 시작하죠. 네. 자, 어때요? 1 빼기 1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자, 첫째 항 더하기 끝항 n 곱하기 이렇게 이제 되는 거야. 첫째 항이랑 끝항이랑 더해서. 자, 그러면 이제 중복조합이란 무엇이냐? 중복조합이라는 것은 자, 내용이 이렇습니다. 서로 다른 n개의 종류에서, 네, n개 종류가 있어요. 근데 중복으로 이용해서 R개를 선택한다라는 것인데 이게 대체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요리사니까 뭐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한번 써볼까? 빠네 파스타가 있어요. 빠네 파스타. 빠네 파스타가 있고요. 지금 생각나는 게 짜파게티. 예, 짜파게티가 있어요. 짜파구리로 갈까요? 아, 짜파게티로 갑시다. 짜파게티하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아, 치킨. 이렇게 이제 치킨이 있어요. 이렇게 메뉴가 총 3개의 종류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야, 5개 시켜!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야. 에? 아니, 3개인데 5개 시키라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돼? 예를 들어서 5개 시키라고 얘기를 했는데 상황에 따라 이럴 수 있는 것이죠. 뭐 빠네를 뭐 3개를 시킨다든가 이런 상황이 벌어져야 된다는 거지. 근데 여기에서 이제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빠네만 5개 시켜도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무조건 뭐 하나씩 시키라는 얘기가 없지 않니? 그럼 뭐 짜파게티만 뭐 5개 시킬 수도 있고 짜파게티 4개에 치킨 하나 이렇게 시킬 수도 있다는 것이지. 됐어? 근데 이거를 해결해주는 공식이 바로 중복조합 공식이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자, n개 종류에서 중복을 이용해서 R개를 선택하면 우린 그 공식이 NHR이다 라는 공식을 써주시면 되고요. 이 계산은 조합을 빌려서 계산을 할 건데, 자, 봐봐. N 더하기 R 빼기 이렇게 됩니다. 여기 약간 더하기 빼기 1 이렇게 써있잖아요. 그죠? 더하기도 있고, 그죠? 여기 C에다가 R 이렇게 이제 써서 우리가 처리를 하면 된다는 것이고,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종류가 몇 개예요? 세 종류가 있죠. 어우, 맛있겠다. 빠네가 제일, 전 빠네를 좋아해서, 예, 다 맛있긴 한데 지금 빠네 먹으면 진짜 느끼한 게 진짜 쩔 것 같네. 그 중에서 중복으로 해서 5개를 선택을 할 거기 때문에 결국 3H5라는 공식을 쓰면 된다라는 그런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결국 3H5 공식을 쓰면은 계산 한번 해보죠. 둘이 더하면 8이고 1을 빼면 7 됐죠? 7C5다. 7C5는 뭐랑 같아? 7C2랑 같죠? 그래서 7C2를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7 곱하기 6을 2로 나누시면 되겠죠. 됐죠? 요게 일단 중복조합의 기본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중복조합 크게 두 가지에 대한 예시만 좀 살짝 들어보고 그렇게 하고 마치도록 할게. 뭐 나머지 뭐 어떻게 문제는 그 네가 풀어야지. 그죠? 열심히 이제 문제 풀어보고 뭐 일단은 컨텐츠가 이것저것 있어. 이것저것 있으니까 뭐 일단 뭐 시험지 컨텐츠 거기에도 중복조합 문제 많고, 그리고 뭐 수학 의뢰인에다가 이렇게 질문해도 되고 잘 찾아보시고, 일단 수학 문제는 누가 푸는 거야? 본인이 푸는 거야. 본인이. 명심해야 돼. 개념 알았으면 그 다음부터 본인이 막 이렇게 레시피 막 이렇게 만들어 보고, 뭔 말인지 알죠? 일단은 레시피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일단 선생님이 설명하는 레시피를 외운다도 좋은데 본인이 개념 가지고 막 레시피를 이렇게 짜보는 거야. 그래서 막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했더니 맛이 없긴 한데 젠장 짜파구리를 만든 거예요. 왔다, 이게 왔다. 이렇게 막 만드는 애가 완전 그냥 대박이야. 알겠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해. 알겠죠? 그러면 아마 수학 고수가 될 거야. 자, 일단 XYZ 더했더니 17이 되는데 음이 아닌 정수다. 근데 이제 이렇게 읽어내야 돼. 봐봐. 얘를 거의 처음 보는 사람은 이렇게 해야 돼. 막, 야, 뭐 16 더하기 1 더하기 0이냐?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해가 떠. 지금 시간이 새벽 4시거든? 근데 해가 막 이렇게 떠버려. 그렇게 써갖고 끝이 없다고. 그래서 얘를 뭘 이용해서 가냐면 우리가 배운 중복 조합을 이용해서 갈 수 있다는 것이지. 그래서 보면 이렇게 돼. 봐봐. X, Y, Z라는 세 개의 종류의 그냥 어떤 블록이 있다고 그냥 생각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그 세 개의 블록에서 17개를 중복으로 허용해서 뽑아버리겠다로 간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봐봐. 만약에 X만 17번 뽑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럼 막 이 얘기야. 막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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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만 막 17개 이렇게 담아와. 그러면 이걸 이제 숫자로 바꿔버리는 거죠. 그러면 얘가 17, 0, 0 이렇게 이제 나와버리는 거지. 아하. 근데 봐봐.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어? 만약에 뭐 X 14개 그리고 2개 1개 그렇게 되면 걔를 숫자로 환산시키면 14, 2, 1 이렇게 이제 나온다는 거죠. 졸라 재밌네. 그죠? 그래서 저 마법의 공식 3H17을 이용하면 우리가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17인 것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거 딱 하나만 더 할게. 원래 종류는 더 많은데 이게 아니라 만약에 양의 정수로 나오면 어떡하냐라는 내용만 살짝 한번 볼게.
양의 정수를 우리가 전문용어로 자연수라고 하거든? 근데 이 자연수 같은 경우는 얘들아, 니네 똑똑하니까 한번 생각을 해봐. 이렇게 돼. 방금처럼 하면 자연수가 안 되잖아. 저거 1700 저런 거 어떡할 거냐 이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 중복조합 유형 문제 중에 굉장히 이제 중요한 요 내용이 바로 요 내용인데, 요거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이렇게 되는 거야. X랑 Y랑 Z 블록을 일단 미리 하나를 가지는 거야. 요렇게. 그러면 어차피 기본적으로 쟤네를 숫자로 환산하면 1씩은 깔리게 되는 거지. 오케이? 아, 요렇게 되는구나. 1씩 깔리니까 여기다가 몇 개만 더 뽑기로 하냐면, 야, 3개는 미리 뽑아. 3개 미리 뽑자. 뽑았어. 그러면 이제 몇 개만 더 뽑자? 14개만 더 뽑자라고 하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가 되는 것이고, 결국에 3H14라는 공식으로 풀 수 있다라는 스토리야. 이해됐지? 오케이, 됐어? 그럼 끝이지 뭐. 그 다음부터 하면 돼. 자, 그리고 내가 요거 하나 좀 써봤는데 사실 문제가 이런 게 있어. 뭐냐면 분명히 아까 중복 조합의 개념은 서로 다른 n개의 종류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R개를 뽑는다라는 얘기였는데, 이게 문제로 이렇게 나와. 이렇게 문제로 이렇게 나오면, 근데 얘가 이렇게 생겼어. 똑같은 여섯 자루 뭐야, 서로 다른 종류로 했는데 그걸 서로 다른 필통에 넣는 경우의 수, 이렇게 이제 문제에 나오거든. 근데 일부러 거꾸로 준 거야. 그러면 어떡하냐. 우리가 좀 기억을 좀 해줄 것이, 봐봐. 서로 같은 게 나오고 서로 다른 게 나오지. 됐어? 같은하고 다른이 같이 나왔다 이거야. 이 조합이면 무조건 뭐다? 중복 조합을 그냥 떠올리면 돼. 알겠지? 중복 조합을 떠올려야 헷갈리지가 않아. 알았어? 이렇게 떠올리고, 결국 다른 필통이, 오 뭐야, 필통 몇 개인지가 알 수 있어. 세 개인가? 세 개라고 하자. 필통 세 개에 넣는 경우 이렇게 하면 서로 다른 종류가 세 개고 선택해야 되는 게 6개라서 결국 이거를 6H3이 아니라 3H6으로 쓰면 된다는 거지. 됐지? 이렇게 해서 중복조합 개념 정리, 재료 정리를 마치겠다. 재료 똑똑똑 손질을 좀 해봐. 알겠지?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중복조합의 고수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